예배할 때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정확하게 주시는 복을 알고 받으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의 독생자까지 주신 사랑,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도록 만드시는 역사, 우리가 반드시 받아 누려야 할 축복 세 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자신도 그렇지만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이 세 가지 축복이 반드시 분명하게 또 정확하게 임하고 누려지기를 원합니다. 매주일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니까 여러분 누려야, 정말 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정확하게 구하시고 정확하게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죄도 사하시는 십자가의 은혜, 또 어떤 사람도 사랑하시는 독생자까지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가정과 교회를 하나 되게 만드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에게 충만하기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5월 마지막 주일을 맞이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나 되게 하시는 기적, 놀라운 축복에 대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두 가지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데, 하나는 하나된 가정을 세우시고 또 하나는 하나된 교회를 세우시는 것이에요. 이 가정을 세우는 것과 교회를 세우는 역사가 사실은 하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에베소서 5장 31절 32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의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 가정이 하나 되는 역사와 교회가 하나 되는 역사가 사실은 영적인 뿌리가 하나 된 것, 이것이 성령님께서 하시는 역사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이 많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복이 부부가 하나 되는 복이에요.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부부가 한 몸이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성경을 말해주는 놀라운 비밀이에요. 아담은 흙으로 만드셨지만 하와는 아담의 갈비뼈, 그걸 취해서 만드셨어요. 그것은 무슨 의미냐면 아담과 하와가 본래는 한 몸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담이 하와를 처음 보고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자기와 한 몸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아담과 하와에게 너희들이 이제 결혼하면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어다, 그렇게 축복해 주셨어요. 그래서 결혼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마음에 이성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결혼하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 축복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게 되면서 깨지게 됩니다. 부부가 하나 되고 가족이 하나 되는 축복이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 왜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할 때 아담이 하와를 탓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여자가 나로 그 열매를 먹으라고 해서 내가 먹었어요. 사실 부부는 서로 잘못 있는 관계가 아니에요. 남편이 지혜로우면 아내도 지혜로운 것이고 남편이 미련하면 아내도 미련해요. 아내가 준비가 안 되면 남편도 준비가 안 된 것이고 이것이 부부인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은 자기와 하와가 별개의 존재인 것처럼 느꼈어요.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부터. 그래서 그때부터 부부 관계는 묘한 관계가 돼요. 촌수도 없을 만큼 그렇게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관계이면서도 동시에서 가장 큰 상처를 주는 사이가 또 부부의 관계입니다. 어떤 남편이 아내에게 너무 고마워서 부모님을 잘 모시고 살아주는 그 아내가 너무 고마워서 부모님이 며칠 동안 눈에 띄게 가 있는 그 기간에 아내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합니다. 집에 일찍 돌아가서 창거리가 자기가 다 사가지고 다 장만하게 가지고 밥 먹고 나면 설거지 다 하고 아내는 테레비만 보게 하고 그리고 아내가 좋아하는 티를 끓여서 아내에게 갖다 주고 그리고 아내를 소파에 눕게 해서 그 머리에 있는 새치를 뽑아주고 그런데 중학교 다니는 딸이 아빠 주변을 계속 맴돌아요. 그래서 딸에게 너 왜 아빠 주위를 자꾸 그렇게 쳐다보면 맴도니 그랬더니 이 딸이 아빠의 귀에다가 속삭이기를 요즘 아빠 바람 피세요 이렇게 말해요. 기겁을 해서 이게 무슨 소린가 해서 아내가 들을까봐 딸을 방으로 데리고 가서 너 왜 그런 생각을 했냐 그랬더니 아빠가 평소답지 않게 엄마에게 이렇게 잘하는 걸 보니까 남자가 바람피면 평소답지 않게 아내에게 갑자기 잘하는 거 있다고 드라마에서 봤다는 거예요. 이제 중학교 1학년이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본 것이죠. 여러분, 지극히 정상적인 것이 오히려 비정상적인 것처럼 보이는 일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우리가 타락하고 난 다음에 그렇게 된 것이에요. 크리스찬 기독신문에 짧은 글이 하나 있는데요. 항상 부인의 사진을 지갑에 넣고 다니는 남자가 있었다. 그런 남편이 너무 고마워 아내는 남편에게 그 이유를 물었다. 당신은 왜 항상 내 사진을 지갑 속에 넣고 다니는 거예요? 남편이 말하기를 아무리 골치 아픈 일이 있어도 당신 사진을 보면 씻은 뒤 잊게 되거든. 아내가 말해요. 내가 당신에게 그렇게 힘을 줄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해요. 그게 아니라 당신 사진을 볼 때마다 나는 생각하지. 이보다 더 큰 문제가 어디 있을까? 우리는 이런 모순 속에서 살아요. 가장 사랑스러운 관계가 또 가장 서로 고통을 주는 관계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이에요. 이것이 제 문제로 인하여 일어난 일입니다. 저 어릴 때 저희 부모님은 많이 싸우셨어요. 그런데 부모님이 다툴 때마다 그렇게 마음이 정말 속상했어요. 정말 제가 또 막내이다 보니까.
어떻게 누가 잘못했건 잘했던 그거 상관없이 그냥 한쪽이 져주면 되는데 그런 생각, 어렸을 때도 그런 생각이 했어요. 그러면은 집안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는 되지 안 될 수 있었는데 어릴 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솔직히. 저희도 결혼하고 나니까 싸워요. 그래서 그 영향이 있는지 그런 웬만하면 져주려고 노력해요. 그러고 해가 지기 전에 풀어버리려고 별짓을 다 하긴 해요, 제가. <laughs> 여러분, 이런 본능이 하나님이 우리 속에 있는 심어준 본래의 창조의 원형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싸우지 않고 정말 사랑하고 하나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래 창조하셨을 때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죄로 인해서 다 깨어져요. 가족들의 관계가 다 깨어져서 서로 상처 주는 관계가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이것이 다 회복되는 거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신 축복의 그 모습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원형을 우리를 회복시키는 것이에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서 비로소 분열되고 서로 상처 주는 관계가 서로 하나 되는 관계로 바뀌어지는 것이에요. 이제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우리가 구원받고 난 다음에 우리의 삶의 가장 놀라운 변화가 가정에서부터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 부모와 자녀 사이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모두 가정 위에 있기를, 충만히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 그렇게 해 주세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들어 주셔요. 에베소서 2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함이니라. 원수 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어떤 원수 된 것도 이제는 십자가 안에서 다 해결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은혜를 잘 받으셔야 돼요. 은혜를 잘 받으시면 정말 가정이 하나 되고 교회가 서로 하나 되어지게 있어요. 은혜를 잘 받으시면. 여러분, 이단이 무서운 것은 뭐 때문에 무서워요? 성경을 그들은 더 깊이 들어가고 더 잘 가르친다고, 여기에 은혜가 있다고 그러면서 결국 결과는 가정이 깨어지고 교회가 깨어지잖아요. 여러분, 영적 분별을 우리는 잘 해야 돼요. 여러분, 열매를 보고 결과를 보고 분별해야 되는데 결국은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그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분열이 일어나고 악한 영이 역사하는 것은 바로 악한 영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늘 본문 4장 1절 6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1절의 하반절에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받은 사람에게 합당하게 살라는 것이죠. 어떻게 살아야 그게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2절부터 말씀하세요. 2절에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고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하라. 전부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셨을 때 우리에게 맺어지는 열매들이에요. 한마디로 결론을 짓기를 3절 끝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해요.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은혜를 제대로 받은 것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교회 교인들끼리 싸움이 생겼는데 어떠한 교우가 너무 속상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응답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가 임하기를 내가 원수를 속히 네 눈에서 떠나게 하리라. 이 집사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 내 원수 내 눈에 보이지 않게 떠나가게 해주겠다고 마음의 위로를 받았어요. 하나님은 내 편이구나, 승리했구나. 그런데 기도 모임에 갔더니 자기와 싸운 상대방 집사님이 간증을 하는데 기도 중에 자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원수의 머리에 철퇴를 내려칠 것이다. 이런 응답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할렐루야하고 기뻐하면서 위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집사님이 얼마나 속상한지 속이 뒤집혀서 하나님 앞에 정말 속상한 푸념을 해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응답 주시면 한쪽만 주시든지 이게 도대체 하나님 뭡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너희 사이가 원수 사이냐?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너희 사이가 원수 사이다. 여러분, 아직도 믿음이 성숙하지 않는 사람은 가족들끼리 서로 원수인 줄 알고 살아요. 교인들끼리 원수인 줄 알아요. 아직도 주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런 우리가 우리의 원수가 있다면 여러분, 정말 가족을 분열시키고 교인들의 원수처럼 만드는 분열의 영, 마귀가 우리의 원수예요. 너희 사이가 원수 사이냐? 내가 원수를 내 목전에서 떠나가겠고 내 원수의 머리에 철퇴를 가하겠다 하는 그것이 여러분 교인을 향하여서 하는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어떤 형편에서도 우리의 가정을 하나 되게 만드시는 분인데, 그러나 꼭 명심할 일은 우리가 성령님에게 순종함으로 성령님은 그 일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받으면 돼요. 하나님께서 독생자까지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 감사함으로 받으면 됩니다. 성령의 하나 되게 하는 역사는 바로 순종함으로 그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내에게 남편에게 순종하라, 남편에게는 아내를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이 말 가지고 많이 싸워요. 남편이 억울하다, 아내가 억울하다, 남편이 이익이다, 아내가 이익이다. 여러분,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라고 그랬다면 누가 더 어려운 것일까요? 누가 더 이긴 걸까요? 여러분, 그런 거 없다는 거 아시죠? 아내는 아무리 자기가 옳은 것 같고 그리고 자기가 바로 바로 한 것 같아도 이것이 남편이 세워주는 것인가 하는 것을 점검해 봐야 잘했는지가 결정나는 것이에요. 남편을 세워주는 것인가? 말 한마디를 해도 얼굴 표정 하나도 내가 진심으로 남편을 존중하고 남편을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면 그러면 아내는 잘못한 것이에요. 아내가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성령은 그 가정에 역사하지 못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은 그러면 결정권이 남편에게 있다고 한다면 남편은 아무렇게나 결정해도 되는 것일까요? 어떤 결정이든지 남편이 내릴 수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인가 하는 점에 있어서 아내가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남편이 무슨 결정을 내렸다면 아내가 느끼기를 남편이 나를 사랑하는 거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어야 남편의 결정권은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남편에게 결정을 축복하신다는 것이죠. 결정권을. 여러분, 누가 더 힘들고 식구가 없어요. 오직 성령 안에서 순종하면 그러면 성령님께서 온 가족이 하나 되게 만드셔요. 내 아내가 사랑을 느끼지 못한다면 남편은 결코 아내를 사랑한 게 아닌 것이죠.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해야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셔요. 여러분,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계속해서 서로를 향하여 사랑하고 감동을 느끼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가정을 하나 되게 만들고 감동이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는 일은 정말 간단해요. 성령님에게 순종하는 것이에요. 성령님 어떻게 할까요? 성령님께 계속 묻는 것이에요. 가족이 변하게 되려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응답이 안 되는 기도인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주님의 마음이 아니니까 저 남편, 내 아내가 변화되게 해주세요. 부모님이 변화되게 해주세요. 자녀가 변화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는 가장 응답이 안 되는 기도예요. 한국에서 그래도 이름 있는 아나운서 한 분이 예수를 믿는 분인데 결혼할 때 의사 청년한테 중매가 들어왔어요. 조건은 다 좋은데 교회를 안 다니네. 그래서 결혼을 하려면 교회에 나가면 그러면은 내가 결혼을 하겠다. 이 의사 청년이 마음에 그 자매가 들었는지 그 자리에서 교회 나가겠다. 각서를 쓰더래요. 교회에 나가겠다고. 그래서 감동을 받아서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후회했는지 교회 다니겠다고 다짐받은 게 아니고 예수 믿겠다고 다짐받아야 하는데 교회 나가겠다고 다짐받는 바람에 약속은 분명히 지키는데 교회 와서는 맨날 조는 거예요.
예수 믿겠다고 다짐받아야 역사가 일어날 텐데 교회 다니겠다고 약속했고, 그러니 교회 와서는 원래 사람이 반듯한 사람인데 딴 데 가서는 자세도 흐트러지지 않는 사람이 교회만 오면은 좋으니까 믿음이 생기지 않잖아요. 이분이 자기 인생 자체가 실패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았대요. 남편과 영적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그리고는 남편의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 때문에 자기 자신의 삶이 다 허물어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대요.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가 왜 자꾸 자기 불만인지 이해가 안 되는 것이죠. 교회 나와 달라고. 그래서 자기는 한 번도 어긴 적이 없는데, 그래서 교회 나갔긴 했는데 아내 얼굴에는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때에 이 아나운서 이분이 깨달아요. 내가 남편에게 계속 변화되라고만 요구했지 남편을 위해 한 번도 제가 제대로 기도한 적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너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이 아나운서 자매가 결정을 해요. 내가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다. 이혼할 마음까지도 들고 그냥 보는 것, 남편 보는 것만으로도 미워 죽겠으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그리고는 새벽 기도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자기가 너무 말씀이 부족하다는 걸 깨닫고, 그리고 담임 목사님에게 자기들의 부부의 사이 위기를 말하고 기도해 해줄 것을 부탁합니다. 처음에는 남편이 제발 믿음으로 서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기도가 하다가 기도가 바뀌어요. 남편이 문제가 아니고 자신이 문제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내가 남편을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 참 놀라운 것이죠. 성령님이 아니시면 이렇게 기도가 바뀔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제가 남편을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가 바뀌면서 응답이 오기 시작합니다. 기도한 지 몇 개월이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갑자기 사랑스럽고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남편에게 대하는 얼굴이 자기도 모르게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남편도 깜짝 놀래요. 아내가 어느 날부터 새벽기도 나가기 시작하더니 몇 달 지나지 않아서 아내 얼굴이 달라져요. 다른 사람들만 만나면 그렇게 명랑하고 말을 잘하는 그 아내가, 그런데 자기만 만나면 얼굴이 어두워지는 걸 보고 그동안에 그렇게 힘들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기를 보고도 얼굴에 하색이 도는 거예요. 그 남편의 간증입니다. 아내 얼굴에 기쁨이 있는 것을 보고 예수 믿는 것이 참 좋은 거구나 하는 것을 처음 느꼈다고. 그 남편이 예수 믿는 것이 참 좋은 것이구나 하는 것을 처음 느낀 순간이었다는 것이에요. 기도하는 아내 얼굴이 기쁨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러나 꼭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오셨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신 여러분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문제는 여러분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그 성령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 준비가 되어 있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 준비하고 계십니까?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여러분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사랑하셔서 아름다운 부흥을 주셨어요. 한 세대가 이제 끝나가고 다른 세대로 바뀌어가는 과정이에요. 교회마다 그 세대 교체의 과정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교체가 이루어지는 교회도 있지만 세속이다, 자격이 없다, 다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도 한 장로님의 간증과 같은 기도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장로님, 그 교회 담임 목사를 세우는 일이 생겼습니다. 여러 목사님들이 지원하셨어요. 세 분 목사님을 최종 대상자로 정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정을 하는 날이 왔어요. 교회 인사위원들이 모여서 그 중에 한 분을 결정하는 날입니다. 그 장로님께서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 우리 모든 인사위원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좋은 목사님 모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장로님에게 뭐라고 질문하시냐면, 내가 원하지 않는 목사가 오늘 결정된다고 한다면 너는 순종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셔요. 숨이 탁 막히는 것 같더래요. 내가 원하지 않는 목사님이 결정될 수 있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이 장로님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결단하신 분이에요. 즉시로 너무너무 마음은 당황스럽고 두렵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그렇다면 자기에게 순종 외에는 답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서로 제가 원하지 않는 목사님이 결정된다 하더라도 저는 순복하겠습니다 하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그렇게 질문하시더래요. 그렇다면 아직도 충분하지 않다. 내가 원하지 않는 목사가 결정된다고 했을 때 내가 그렇게 원했던 목사님에게 하는 것 같이 똑같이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도와줄 수 있겠느냐고 묻더래요. 그 질문 앞에서는 쉽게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하나님께 정말 그 장로님의 마음속을, 하나님이 그 장로님의 마음속을 깨트려 속 깊은 곳까지 다 드러내게 하시는데, 그 장로님 마음속에 깊은 곳에 세 분 중에 한 분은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이 목사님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목사님이 계셨던 것입니다.
그 목사님이 된다면, 결정된다면 나는 그 목사님을 잘 섬기고 순종하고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런 마음이 그 장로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드러내시게 하셨어요. 장로님이 눈물을 흘리시며 우시면서 자기 속에 그렇게 순종한다고 살았는데 실상 자기 마음속에 아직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것은 안 돼요 하는 것이 여전히 내 마음속에 있다는 것. 장로님이 회개를 하세요. 하나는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쓰시는 목사님 중 한 분을 자기는 절대로 안 된다고 했다는 것에서 회개하시고, 또 하나는 자기 마음속에 아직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하고 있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원치 않았던 목사님이 결정된다 하더라도 제가 원했던 그 목사님에게 하는 것처럼 제가 그분에게 순종하고 사랑하고 섬기겠습니다. 회개하면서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똑같아요. 왜 하나님은 역사하지 못하시죠? 내가 주님께 온전한 순종으로 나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말씀하실 때, 어떤 마음을 주실 때 주님이 말씀하셨다면 나는 무조건 순종밖에 없습니다. 마음까지도 바꿔서 말입니다. 마음까지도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놀랍게 세우시기를 원하세요. 그것은 우리 주님이 하세요. 그러나 우리가 할 일은 온전한 순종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순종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득 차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일, 내 마음에 불편한 일이 있더라도 주님이라 하신 말씀이라면 순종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